저희는 지금 현재를 기준으로 봤을 때 100점 만점에 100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채용 후에 만족도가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을 정도로 직원들에 대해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하고 직원들을 융화하는데 그런데 되게 많은 역할들을 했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더 큰 점수를 줘도 아깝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원주에서 빵을 제조하고 있는 주식회사 온세까세로 김준호 이사라고 합니다. 온세까세로는 수제 간식을 의미하고요. 지역의 농산물을 활용해서 다양하게 빵을 만들고 있고요. 취약계층을 포함한 일자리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사회적 기업이고요. 맛과 영양 그리고 신선도 면에서는 손색이 없지만 사실 시장의 경쟁력을 잃고 있는 제품들을 저희가 구매를 해서 제품으로 만들어서 판매를 함으로써 농가소득은 물론 환경 문제에도 도움이 되는 노력들을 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저희가 작년에 CU하고 GS에 베이커리를 납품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 평소에 알고 있었던 중장년 내일센터에 인력 채용 의뢰를 드렸고요. 되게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셔서 15명의 우수한 인재를 채용할 수 있었습니다. 중장년 내일센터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채용자들, 인재들에게 저희 회사의 정보들을 충분히 전달을 했고, 그 다음 면접 보기 전에 그분들에게 이제 저희 회사에 대한 소개, 어떻게 면접을 보는지에 대한 기본적인 교육 같은 것들을 진행해 주신 것 같더라고요. 이분들이 저희 회사에 적합한지를 판단하는데 매우 도움이 되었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처음 고용할 때 사실은 15명을 고용을 하고 소금빵을 10,000개를 만드는 걸 목표로 했었는데, 이 과정들이 이제 처음 경험하신 분들이니까 한 6개월 정도는 걸릴 것이다, 10,000개를 만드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그분들이 한 달 만에 10,000개를 만들어내는 걸 보면서 되게 열심히 하는 모습들을 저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적응을 했다기보다 매일 신기록을 경신하고 있죠. 어느 날은 10,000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은 16,000개 정도 생산할 수 있는데, 소금빵은 다 수제로 만드는 것이라서 이 정도 인원을 가지고 전국에서 가장 많이 생산을 할 수 있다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저는 이제 사무직을 하다가 지금 이 생산직이라는 일을 처음 해보는데, 거기다가 식품업 관계는 처음 해보는 건데 생각보다 사실 너무 어렵고요. 아, 이게 진짜 왜 이런 가격을 책정할 수밖에 없는지도 몸소 느끼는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노년까지 정년이 없이 할 수 있는 만큼 일할 수 있는 회사라는 점에서 되게 매력이 있었습니다. 복지 차원에서 모든 사원들을 데리고 해외여행 다녀왔거든요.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일단은 15명이 이제 동시에 채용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기존에 있는 인재들하고 약간의 갈등들이 분명히 있었던 걸로 보여지는데, 실제로 신규로 채용된 중장년 분들이 화합이나 이런 이제 조직의 문화를 잘 선도하셔서 지금은 누구보다도 직원들이 잘 친하게 지내고 있고요. 중장년 분들이 들어오면서 가장 큰 변화는 점심시간의 문화의 변화인 것 같습니다. 중장년 분들이 들어오면서 거의 매일 점심이 파티 같은 분위기였어요. 그래서 직원들하고 같이 나눠 먹으려고 각자 집에서 음식을 싸오고 그것들을 간단하게나마 조리를 같이 해서 나눠 먹으면서 구성원들하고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생산성이나 조직 문화로 많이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고요. 일단 중장년 내일센터를 통해서 저희가 채용을 해보니까 실제로 저희 회사에 대한 기본적 이해를 가지고 면접에 임하시는 분들의 모습이 되게 좋았고요. 그런 면에서 저희 회사의 소속감들이 금방 생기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분들이 저희 회사의 전체적인 회사의 발전을 이끌고 있다라는 평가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었습니다. 중장년층의 장점은 일단 책임감, 성실함이 가장 크다고 생각이 들고요. 저희 회사의 경험치로 봤을 때 중장년분들이 회사에 적응을 하면 회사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로서는 그분들이 성실함과 책임감을 가지고만 오신다라고 한다면 저희 회사뿐만 아니라 어떤 회사도 되게 다 반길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떤 회사도 다 적응하실 거라고 믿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